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힐링게임 하러 왔어요. 마라탕탕이랑 마라탕 먹는 게임인데, 원래 저기 시작부터 하고 있었는데, 왜 여기부터인 이유가 저 편집하기 <laughs> 귀찮아가지고 그냥 바로 왔어요. 일단 어바로 하나 시켰어요. 일단 계단으로 내려가면 재미가 없으니까 다이빙! 아! 아! 오! 이거 그 광고돼요. 일단 마라탕 다 먹을게요. 저 마라탕 몇 단계까지 먹을 수 있는지 맞춰보세요. 여기는 게임이니까 현실이랑 다르게 할게요. 예를 들어서 저 2단계까지밖에 못 먹는데 4단계를 남든가 이런 식으로요. 저 실제로 몇 단계만 먹는지 맞춰보세요. 댓글에 달아주세요. 댓글에 달아서 맞추신 분은 고정해드릴게요. 그리고 엘바로 단 사람도 구독해, 아니, 아니, 그, 고정해드릴게요. 마라탕 나왔다. 저 실제로 마라탕 되게 좋아해요. 안 넣은 새우가? 이건 안 넣는데 진짜 미치도 않은 걸. 아무튼 한 5분 동안 먹방 해볼게요. <coughs> 실제로도 먹방하고 싶은데, 먹방할 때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다음번에 실제로 먹방 해볼게요. 그러면 그냥 계속 혼자 먹으면 재미없으니까, 이거 다 먹고 이따가는 시청자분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잠깐만, 저 닉네임 AAA는 어디에서 많이 본 닉네임인데? 다 먹었다, 마라탕은. 일단 5분보다 더 길어질 수도 있어요, 영상 길이가. 일단 다 먹었다. 여긴 어디지 도대체? <coughs> 일단 아니 근데 여기 앞에 탕후루집은 이해가 가는데 이건 왜 있는 거야? 아무튼 저 사볼게요. 일단 피카츄.
포땡몬 있죠? 그 포몬 있죠? 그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의 포몬인 피카츄 돈가스에서 돈가스 뺀 걸 먹어볼게요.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피카츄 돈가스구나. 아, 여기 피카츄라고만 나와가지고. 저 실제로 탕후루 싫어해요. 많이는 블루베리는 없어. 부리니 탕후루 먹어볼게요. 요르르 먹어볼게요. 일단 여기에서 먹기 킹받죠. 응, 이거 옆 앞에 가게 거죠. 응, 어쩔? 지금 빡쳤군요. 지금 얘도 빡쳐 있어요. 지금 빡쳐가지고 응, 내 거야 하는 거군요. 저 알바생 유치하군요. 피카츄는 근데 여기 근데 신기한 게 있어요. 여기 앉을 수가 있어요. 앉았다, 앉았다. 저 마라탕 많이 먹었죠. 저 7538번 먹었어요. 그 마라탕 말고 탕후루나 저 피카츄 돈가스 같은 분식 그런 것도 포함돼요. 이제 해볼게요. 아! 네.
아, 잠깐만, 친추 이벤트 때만 받는 건데. <laughs> 그냥 친추 이벤트 할게. 오! 안 돼. 이번 주 수요일부터는 친추할 때만 할게요. 아, 잠깐만. 저 빈 그릇이 안 들어져요. 그럴 때는 이렇게. 어쨌다. 칠동방 맛도 한번 볼게요. 아, 문어볼. 다시 문어볼 단계. 됐다. 왜? 5단계 하고 싶은데 게임 패스예요. 4단계. 아, 잠깐, 잠깐, 잠깐. 왜요? 왜요? 맛있다. 맛있다. 잠깐만. 어떻게 알았지, 뭐지? 어, 아니, 아니, 저번에 음성 채팅 게임 있죠? 거기에서 만나신 분인가 봐요. 아닌데. 기억시옷은 감사란 뜻입니다. 지금 실제로 마라탕이 먹고 싶어요.
여기에 시킨 거군요. 99랑. 저 잘못 다 먹겠어요. 나중에 문제 낼, 나중에 쇼츠에다가 문제 내볼게요. 예를 들어서 하영이는 잼못타를 깬 적 있다. 잠깐. 일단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할게요. 네, 이제 딴 사람을 만나야 돼요. 어쩔 수 없게.
5천만 원으로 해주세요. 그냥 저는 할인해주세요.
일단 이 사람은 천사인 것 같아요.
왜 할인 다 안 해주고 왜 저만 할인 안 해줘요?
어?
그러면 빨리 여 사람들 할인 안 해주고 저만 할인해주세요.
이 사람도. 네. 잠깐만요. 이거 저작권 걸릴 것 같아.
그러면 어떡하라고요? 저만 확인하면.
저 시끄러운 파랑옥한테 시끄럽다고 하니까 바로 조용해짐. 그냥 2층 갈게요. 아, 맞다. 와, 엄청 많이 먹었다, 이름이.
잠깐, 사람이 별로 없다. 일단 다시.